안녕하세요. 꽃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카메라를 켜놨더니 고양이가 먼저 지나가네요. 개나리 울타리 정리하는 중입니다. 지루할 것 같아갖고 이 배속으로 돌렸거든요. 아휴, 뭐가 저렇게 바쁜 거야. 제가 봐도 웃기네요. 좀 민망하기도 하고요. 세상 만물은 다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심고 가꾸어야 할 때가 있고요. 뽑고 자르고 정리를 해야 할 때가 있는 거죠. 채송화는 지금 피어날 때입니다. 자기 때를 만난 애들은 다 예뻐요. 이제 마지막으로 피기 시작하는 톱풀인데요. 먼저 핀 아이들은 보면 색깔이 바래지면서 시들어가고 있어요. 분홍색 벨가못도 지금 이제 꽃잎이 다 지고 있고요. 붉은색 벨가못은 이미 시들어가고 있습니다. 얘들 정리해 줘야 돼요. 지는 꽃을 보고 있으면 좀 처연한 생각이 들어요. 음, 한련화도 지금 시들어서 정리를 해야 됩니다. 제가 원래 한련화 씨앗을 열 개를 심었거든요. 근데 달랑 한 개만 딱 싹이 난 거예요. 그 되게 실망했죠. 그러다 제가 생각을 바꿔 먹었어요. 어이구, 열 개 다 안 올라왔으면 어쩔 뻔했어. 하나라도 올라온 게 천만다행이지. 그러면서 정성 들여가지고요, 이 한련화를 키우기 시작했고요. 첫 꽃이 피려고 했을 때 음, 되게 기뻤어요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귀엽잖아요. 오리가 혀를 쏙 빼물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?
그런데 꽃이 막 피기 시작하면서 기대가 실망으로 바뀌었어요. 제가 원하던 모양과 색깔의 꽃이 아니었거든요. 저는 사 년 동안 한련화를 키워봤는데요. 와, 이렇게 줄기가 무성하게 자라고 이파리도 크고, 어, 그런 한련화는 처음 봤어요. 그러니까 한련화도 종류가 많은가 봐요. 뭐 어쩌겠어요. 기대라는 게 원래 무너지기가 쉬운 거잖아요. 이제 이런 한련화를 네, 정리합니다. 와, 거침없는 손길. <laughs> 제가 보기도 과감하네요. 한쪽 손에 그 휴대폰 들고 있거든요. 촬영을 하면서 이거 한 손으로 지금 이 시든 줄기를 걷어내고 있는 중이라 화면이 많이 흔들립니다. 그냥 생생한 현장감이라고 <laughs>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끝난 인연에는 미련 두지 않고요. 과감하게 싹 정리를 합니다. 말끔하게. 베가못도 정리하려고요. 지금부터 낫질 에이에스엠알 들어가겠습니다.
네, 시든 아이리스 줄기도 좀 잘라주려고요. 날이 좀 무디었나 봐요. 숫돌에 갈아 놓을 걸. 베르가모 벨 때하고는 사뭇 다른데요. 이건 뭐 <laughs> 완전히 쥐어 뜯는 수준이에요. 아이고야. 잘라놓은 꽃입니다. 수레에 실었더니 한가득이에요. 제 마당을 밝게 꾸며줬던 꽃들과 이제 인사를 해야죠. 그동안 수고했다. 고마웠어. 꽃이 웃는 것 같죠? <laughs> 이래서 꽃을 보면 행복한 기분이 드나 봐요. 고마웠어, 꽃. 잘 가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